증시가 정말 혼돈의 한 주였고요. 변동성이 좀 커지고 있는 게 느껴지시죠? 또 그리고 역시 금융시장에 지금 또 여러 가지 우려를 주고 있는 주범으로 지목된 게 또 일본이라고 하죠. 그래서 증시가 이대로 회복을 쭉쭉 올라갈지, 또 당분간 좀 재미없게 고변동 장세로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지 같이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만화 보시면 상승을 뜻하는 황소와 하락을 뜻하는 곰이 둘 다 동시에 이 시장에 탑승하고 가고 있는데 앞에 안내 표지판, 경고 표지판 보이시죠? 시장이 상당히 혼란스러울 것 같다라는 표지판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한 주 정말 잘 견디셨나 모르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어떻게 잘 버티셨나요? 월, 화요일 난리였죠. 그래서 한 주 동안 어디 여행 갔다 오셨거나 좀 바빠가지고 주식창을 못 봤어요 하신 분들은 <laughs> 무슨 일 있었나요 하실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정말 놀라운 게 미국 증시 기준으로 S&P 500과 나스닥은 심지어 보합 플러스로 전환했습니다. 이렇게 주간 단위의 차트거든요. 그러니까 한 주의 데이터가 담겨 있는 건데 이 막대가 초록색이라는 얘기는 플러스로 전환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월 화요일날 막 블랙 먼데이다 그래서 글로벌 증시, 뭐 미국, 일본, 대만, 한국 뭐 난리였잖아요. 물론 아직 고점까지는 좀 남았긴 했지만 적어도 이번 주 초반에 빠졌던 걸 다 되돌리는 마감을 하니까 참 어처구니가 없는 일인 거죠. 지나고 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닌 건가 싶긴 한데 지수 기준으로 그 얘기 좀 해볼 건데요. 일단 S&P 500은 고점 대비 한 8%, 9%까지 빠졌다가 5.7까지 빠진 걸로 회복을 했고, 나스닥은 한 14%까지 빠졌다가 지금 마이너스 10.5%. 물론 고점 회복 못했기 때문에 왼쪽 표도 보시는 것처럼 고점 대비 하락 기준으로는 조정장에 머물러 있습니다. 주요 지수와 빅테크, 나스닥도 10%, 빅7 15%, 반도체 많이 빠져있죠. 20% 빠져있고요. 빅7도 애플, 메타를 빼고는 전부 다 10% 이상 빠져 있습니다. 블랙 먼데이 이후에 회복을 하긴 했지만 여전히 고점에서 좀 빠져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한 주 정리도 하고 앞으로 증시도 대비하기 위해서 같이 한번 이슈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다곤 하지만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로 지목된 게 일본이었죠. 제가 여기 지금 증시에서 우려하는 5가지 주요 요인들 정리해 놓고 있는데요. 보시면 일본에서 막 금리 인상하고 불과 2주 전에 금리 추가 인상하겠다 그러면서 엔화가 막 급등했었죠. 그러니까 이제 일본발 불안 쇼크 오면서 전 세계 증시가 패닉에 빠졌었는데, 그러자마자 바로 이제 여기 기사도 보시면 역대급 폭락에 일본도 놀랐다. 일주일 만에 태세 전환을 합니다. 일본은행 부총재가 급하게 나와가지고 죄송하다. 당분간 금리 인상 자제하겠다. 무려 일주일 만에 태세 전환을 합니다. 불과 이제 일주일 전에만 해도 추가 금리 인상 9월에 예정돼 있다. 강경하게 나갔는데 이런 지금 상황에서는 금리 인상 좀 지켜봐야 된다라면서 한 발 물러나는 모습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 덕분에 지금 이제 시장에서 빠르게 수습하는구나, 다행이다 하면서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되돌림을 줬다라는 얘기들이 많고, 그리고 이제 미국도 침체 우려 이제 좀 과장됐다는 얘기 많았죠. 그 이후로 나온 지표들은 또 괜찮았어가지고 지표도 안정세. 근데 이제 약간의 불안감은 남아있는 거죠.
근데 경기 둔화가 되는 건 맞으니까 이게 세모를 써놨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말씀드릴 거지만 일본도 일단 수습을 하긴 했는데 일본이 지금 금리 인상 그렇다고 안 할 거냐, 그것도 이제 question mark니까 시장이 약간의 이제 불안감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세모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AI나 빅테크 좀 고점 아니냐 뭐 이런 것도 이제 실적 관련해서는 실적들이 잘 나오고 있어가지고 뭐 걱정은 없을 것 같고, 지금 트럼프랑 해리스 지지율도 지금 박빙입니다. 어쨌든 여론조사 뭐 이런 것들 나온 거 보면은 심지어 해리스가 트럼프를 역전했다 뭐 이런 얘기 나오면서 계속 불확실하니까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이제 트럼프가 당연히 되지 않겠냐 막 이런 정도의 수준이었는데 지금 막 박빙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 지정학 지금 중동이랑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계속 지금 뭐 하루가 멀다 하고 기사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뒤에서 말씀드릴 거지만 돌아오는 주에 영상 보실 때 뭐 일본 대지진이 올 수 있다, 100년 만에 일본의 지진이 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그거 때문에 또 증시에 악재가 있을 수 있지만 지진까지 우리가 예측하는 건 좀 너무 무의미하니까 이거 조그맣게 적어놓기만 했습니다. 일단 이런 악재들이 좀 잔존해 있는 분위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머리 아프게 생각할 거 없이 당분간은 일본 엔화가 미국 증시 플러스 글로벌 증시 방향을 결정할 수 있다, 이런 얘기 나옵니다. 여기도 보시면요, 요 그래프만 딱 보시면 엔화가 엄청나게 약세였던 거 다들 기억하시잖아요. 그래서 엔화 매입하시는 분도 계셨고, 저도 엔화 지금 다 플러스로 돌아섰어요. 한국에 계신 분들 기준으로는 엔화가 막 900원 밑으로 떨어져가지고 진짜 많이 빠졌었고, 미국에 계신 분들도 달러 기준으로 엔화가 뭐 폭락했었으니까, 그랬다가 한국 기준으로 최근에 막 엔화가 급등한 거거든요. 엔화가 이제 어느 정도냐면요, 올해 내내 엔화가 빠지던 거를 불과 한 달 만에 되돌려 버릴 정도로 초급 반등을 한 겁니다. 이게 엔화 강세. 지금 엔화가 올해 수익률이 마이너스 10% 넘게 빠졌다가 지금 3.9까지 올라왔으니까 초엔화 강세. 원래 이렇게 환율이 급등 급락하면 금융시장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데 나스닥이 이제 반대로 공교롭게도 반대로 이렇게 영향을 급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미국 경기 침체나 뭐 이런 여러 요인도 있지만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일본의 이제 본격적인 피봇, 정책 전환이 이제 영향이 가장 컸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당분간 이 엔화가 만약에 추가로 막 급반등한다, 엔화 강세를 보인다, 한국에 계신 분들은 막 엔화가 950원을 넘어서 막 980원, 1000원 간다 이러면 이제 시장이 계속 좀 조정 요인이 될 수 있겠고, 다행히도 엔화가 이제 횡보하거나 좀 내려오면서 진정이 된다, 엔화 기준으로. 그러면 이제 또 증시가 아유 엔화 일시적인 현상이었구만 하면서 다시 안도 랠리를 이어갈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많죠. 그래서 긍정 부정 얘기들을 여기 적어왔는데 보시면 긍정은 제가 지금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일시적인 조정이다. 지금 과도한 엔화 레버리지 투기 베팅 혹은 증시에 베팅을 해놓은 이 세력들이나 포지션들이 급하게 청산되면서 정리되는 일시적인 현상으로 증시 회복세가 지속될 거다. 상당히 긍정적인 포지션의 입장들은 이렇게 되고요. 그러니까 최악은 지났다. 지난주 급락의 그 블랙 먼데이급으로 다시 내려가진 않을 것이다. 이게 이제 긍정론이고, 이제 신중론 입장에서는 추가 하락이 크지 않을 수 있어도 당분간 좀 어렵다, 이런 얘기도 있고, 지금 일본은 금리 인상을 결국 계속 해야 될 거고 미국은 9월부터 금리 인하 할 건데, 그러면 미국이 금리 인하하면서 달러가 약세로 내려가고 엔화 강세를 더 부추겨서 지금과 같은 엔화 강세 현상을 더 이어가게 만들 것이므로 유동성 우려, 즉 엔 캐리 트레이드 청산, 유동성 부족 우려가 커지면서 증시의 급락 요인이 될 수 있다. 추가 하락에 대비해야 된다. 2차 하락에 대비해야 된다. 당분간 부진할 거다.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신중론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블룸버그 기사 보시면 지금 일본이 걱정의 근원지가 돼버렸다. 갑자기 전 세계 투자자들이 일본만 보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당분간 좀 일본이 글로벌 문제아처럼 취급받을 수도 있긴 하겠다 싶긴 합니다. 참고적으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긍정론 입장의 근거 보시면 이런 겁니다. 지금 과도하게 B2 투기 세력이 많았는데 그거 한번 털고 가는 증시다. 그래서 알고리즘에 의한 대규모 청산이 블랙먼데이를 만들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것처럼 여기 보시면 계속 엔화가 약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엔화 하락에 막 대규모 베팅을 해놓은 세력들이 이번에 수십 년 만에 대규모로 청산, 정리된 거죠. 강제로 엔화가 급등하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정리되고 이제 정상화되는 거고, 일본도 일본 증시가 엄청 강했잖아요. 그러니까 일본에서도 지금 B2 열풍이 불었답니다. 제가 잠깐 소개드린 적도 있었는데 지금 일본 개미들도 완전히 B2에 꽂혀가지고 우리나라 뭐 예를 들어서 막 3배 레버리지 그 정도가 아니라 막 선물 옵션, 파생 10배, 100배 레버리지 막 이런 거 쓰는 거예요. 코인 투자처럼. 그 레버리지가 높아졌었던 게 확 꺾였다. 지금 청산된 겁니다. 털린 겁니다. 쉽게 말해서 욕심냈던 탐욕 개미들이 다 털고 가는 장세 아니냐, 뭐 이렇게 반대 매매, 즉 투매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 한국도 반대 매매로 대규모 청산되신 분들이 많다고 해요. 안타깝지만 B2를 무리하게 한 거죠. 이제 무리한 베팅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런 거 이제 털렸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deleveraging이라고 하는데, 증시에 껴있던 고위험 베팅들이 이제 정리되면 건전해지는 거죠. 증시가 변동성도 줄어들면서 다시 우상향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요. 지금 실제로도 블랙 먼데이 때 이 공포 지수라고 하는 VIX 지수가 역대 세 번째로 급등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지나고 나면 역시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 월요일 화요일의 공포는 정말 무서웠었는데, 요때 금융위기 때 VIX 지수가 급등했었고, 코로나 때 2020년 3월 정말 뭐 세계가 망하는 것처럼 무서운 위기였었고, 그리고 이번 블랙 먼데이 같은 증시 하락에 이제 공포지수가 급등, 변동성 지수가 급등하면서 역대 세 번째 공포를 줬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개미들, 심약한 개미들은 다 털렸을 것이다. 아니면 고레버리지, 예를 들면 나스닥 3배 레버리지에 풀베팅 하신 투자자들이라던가 반도체 3배 레버리지에 빚내서 투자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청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지만 안타깝지만 이렇게 증시가 이렇게 급락하면서 강제 매도 혹은 공포를 주면서 매도가 된 이후에는 보통은 이제 다시 증시는 회복을 하거나 갈 길을 가는데, 이번에도 그렇지 않겠냐라는 게 이제 긍정론자분들의 말이고, 다만 유의할 것은 제가 이 부분을 확대했습니다. 최근 1년, 요건 이제 장기고요. 30년 차트고 오른쪽은 1년 차트. 조금 더 확대해 봤을 때 확실히 최근 1년 동안은 평화의 시대였습니다. 이 공포지수, VIX 지수가 20 아래에서 움직인다면 평화의 시대입니다. 거의 증시 변동성이 위아래로 3% 미만, 아주 평화로웠죠. 그동안 진짜 평화로웠는데 이 20 위에서 이 변동성 지수가 머무른다 하면은 향후에 변동성이 계속 높을 것을 증시 참여자들이 걱정하고 있다고 해석되는데, 돌아오는 주에 만약에 구독자분들께서 VIX 지수라는 걸 검색하셨는데 여전히 20 위에 있다 그러면 시장이 좀 당분간 또 악재를 반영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살짝 조심하실 필요가 있겠고, 20 밑으로 쭈르륵 내려온다 그러면 강세장으로 그냥 빠르게 회복하려나 보다, 이거 그냥 단순 악재로 그냥 이벤트성으로 넘기려나 보다 라고도 판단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요거만 보면 안 되지만 요거 힌트 정도로 보실 수 있겠어요. VIX 지수의 기준이 20 위냐 아래냐가 이런 힌트를 줄 수 있겠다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올해 처음으로 이 공포 탐욕 지수라는 게 있는데 여러 가지 지표들을 합쳤을 때 처음으로 극단적 공포에 진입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주 오지는 않는데 보통 이렇게 극단적 공포 구간, 즉 숫자로 25 미만으로 내려간 경우는 지나고 나면 그때 샀어야 되는데 라는 소리를 하는 구간이긴 합니다. 올해 극단적 공포는 처음이었고 2023년 8월에서 10월 사이 한 두세 달 정도 극단적 공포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사람들을 지치게 만들고 투자자들을 겁내고 공포에 질리게 만든 다음에 주식 다 팔게 만들고 그 다음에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럴 수도 있겠죠. 8, 9, 10월 위아래로 막 털면서 개미털기라고도 하고 개미들의 우량주들을 팔게 만드는 무서운 공포감을 심어주면서 지치게 만들고 주식 안 하고 싶다, 힘들다, 본전 오면 털어야지 이런 생각을 만들게 한 다음에 이제 개미들이 다 팔면 우리 계좌가 깨끗해지면 그때부터 막 반등, 그런 걸 만들어내는 시즌이기도 하죠. 8월, 9월, 10월 이렇게 그럴 수도 있겠다. 또 가능성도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강세론자인 톰리는 단순 공포성 이벤트였고 끝났다, 최악은 지났다, 이 저점은 찍었기 때문에 회복할 거다. 미국은 침체와 거리가 멀기 때문에 침체 걱정도 조정 핑계였고 일본발 금리 인상 유동성 우려 역시 단순 이벤트 수습되고 있기 때문에 급락분은 단기 반등으로 되돌릴 것 같은데, 다만 이제 역시 기존 관점대로 10월 전까지는 저희 구독자분들 계속 들으셨겠지만 여러 가지 계절적인 요인, 대선 앞두고 있는 요인 등등으로 인하여 변동성이 클 것 같다. 그래서 VIX 지수 유심히 볼 것이라고 톰리도 한번 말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VIX 지수라는 게 높은 상태에서 유지되는지 쭉쭉쭉 내려오는지 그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마이클 하트넷이라는 유명한 대표 전략가가 있는데 긍정론을 펼쳤습니다. 다행히도 이번 주에 증시가 주요 지점을 지켰다. 요 파란색 선, 요게 장기 추세선입니다. 이제 보통 요게 침체가 아니면 잘 안 무너진다고 표현을 하는데, 그래서 22년에는 요 선 밑으로 내려간 이유가 침체 우려가 거의 뭐 엄청 공포를 지배했었죠. 2022년 8월부터 10월 사이가 금리 인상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극대화되면서 공포에 모두 빠져가지고 이 파란 선 밑으로 내려갔었고, 그 이후에는 파란 선 밑으로 내려간 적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2023년 미국 은행위기 터졌을 때도 200일 이 선 파란색을 지켰고, 올해 초에도 약간 증시가 조정받았을 때도 지켰고, 이번에도 지금 미국 S&P 500과 나스닥이 블랙 먼데이급 급락이 나왔음에도 200일 선 위로 올라타가지고 다행히 주요 지점이 무너지지 않았다라고 해서 다행이다, 투심이 살아있다, 아직 괜찮다 라고 했고, 다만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마이클 하트넷은 계속해서 9월 금리 인하, 미국의 첫 금리 인하 시점에 변동성이 더 커질 것이라고 계속 주장하고 있는 신중론자이긴 합니다. 지금 무너진다고 하는 건 아닌데 미국이 첫 금리 인하하는 시점이 상당히 고변동이 될 수 있고, 만약 그때 200일선을 뚫고 내려가면 이제 침체 반영된 매물이 쏟아져 나올 수 있으므로 주의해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아닌데 그때는 유의하자라는 힌트를 줬습니다. 톰리는 VIX 지수를 보라 그랬고, 마이클 하트넷은 200일선을 보라고 또 힌트를 줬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지금 올해 9월, 10월까지는 애매할 수 있다, 고변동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반대로 이제 신중론자분들은 아니다, 이거 지금 악재가 해소되긴커녕 더 지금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온 것이다. 이게 일시적인 수습일 뿐이다. 지금 미국이 진퇴양난에 빠졌다. 왜요? 왜 미국이 진퇴양난에 빠졌죠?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은 일본 때문에 지금 미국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빠졌다. 이런 논리가 나옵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뭐라 그러냐면은 지금 엔화 강세 때문에, 일본 기준금리 인상 때문에 지금 문제가 생긴 거니까 엔화 강세를 막아야 되는데, 지금 시장이 원하는 대로 연준이 9월에 혹은 더 빨리 긴급 금리 인하 이런 걸 한다면 달러가 내려가고 금리 인하하면서 달러 가치 하락하면서 엔화 강세를 부추기면 다시 지금과 같은 증시의 유동성 부족 우려, 즉 엔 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가속화될 수 있지 않냐. 이래도 증시가 하락할 수 있고, 그게 겁나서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지 않고 계속 금리를 동결하면 당연히 지금 시장의 경기가 이제 점점 둔화되고 있는 게 느껴지는데 실업률이 더 오를 수도 있고 경제 둔화 지표가 더 급격하게 꺾이면서 침체 가능성이 높아질 수도 있지 않냐. 이러면 연준이 금리를 내리지 않아도 증시 하락, 연준이 금리를 내려도 증시 하락 할 수 있지 않냐. 뭐 이런 얘기도 있는 겁니다. 꼭 이렇게 이론처럼 무슨 교과서처럼 이렇게 증시나 경제 시장이 움직이는 건 아닌데 이제 이런 논리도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곤란하게 됐다. 그래서 연준이 오히려 금리 지금 빨리 못 내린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빨리 못 내릴 수도 있다. 이런 얘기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소개드렸지만 참 신기하게도 일본이 금리만 올리려 그러면 이렇게 전 세계 침체가 꼭 찾아오는, 뭐라 그럴까요? 약간 징크스라고도 하죠. 약간 그런 얘기가 또 나오는 겁니다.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지금 거기다가 미국도 지금 구독자분들도 한 미국에 살고 계신 분께서도 확실히 미국 경제가 좀 식는 것 같긴 하다. 요즘 들어서 이제 경제 지표에 확실히 민감해지긴 했잖아요. 보시면 주간 실업률 지표에 따라서 급등했다 급락했다가 이러는 것 자체가 시장이 상당히 예민해진 거죠. 그러니까 별거 아니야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고용 지표 하나에 막 들썩이고 제조업 지표에 폭락했다가 뭐 서비스 지표에 급등했다가 이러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이 매크로에 지금 되게 민감할 만큼 약간 아슬아슬한 거죠. 그래서 이게 보시면 미국 경기의 대표 지표들을 섞어서 조합해서 만든 자료인데, 미국 경제가 서비스 부문 70%로 이루어져 있고 제조업이 30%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걸 섞어서 이 파란색 그래프를 만드는 건데, 실제로 지금 여기 경계선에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딱 애매하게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차하면 아래로 꼬꾸라지면서 침체가 올 수도 있는 거고, 다행히 미국이 빨리 금리 내리면서 회복으로 가면 이제 다 회복 사이클로 가는 건데, 시장이 약간 예민하게 굴법도 하죠. 과거에 이 파란색 그래프가 밑으로, 경계선 밑으로 꺾이면 과거에는 이제 침체가 찾아오거나 쇼크가 왔기 때문에 증시도 빠졌기 때문에 추가로 이제 아무래도 여차하면 좀 그럴 수 있다라는 우려도 반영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침체 걱정 너무 먼 얘기 아닌가 하실 수 있지만 이제 증시가 앞을 보고 6개월 뒤를 보고 반영하니까 6개월 뒤에 경기가 더 나빠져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앞서서 걱정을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당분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물어보신다면 전 계속해서 똑같이 8월부터 10월 전까지는 계속 이런 지표에 따라서 급등 급락을 반복하면서 정신없게 우리를 만드는 고변동 장세, 좀 혼란스러운 장세가 이어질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요거는 사실은 예측하기 어려운 부분이지만 돌아오는 주에 100년 만에 한 번 되는 일본의 대지진이 올 수 있다. 뭐 지금 현지인도 오지 마라. 뉴스 검색하시면 막 공포를 주는, 뭐 무섭습니다. 지금 일본 여행 가시는 분들 뭐 가도 되나요? 취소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생수, 휴지, 즉석식품까지 싹 다 팔렸다. 뭐 이러면서 8월 중순이 고비일 수 있다는데 날짜까지 예측하는 건 좀 너무 무의미하니까 이거 가지고 뭐 증시의 하락까지 예측하기는 좀 어려운데, 참고로 과거 2011년 3월에 일어났던 동일본 지진, 대지진 사태 때 아시아 증시는 많이 빠졌는데 미국 증시는 영향은 미미하긴 했어요. 아무래도 미국은 조금 그때는 일본하고 크게 상관이 없었다고 치면 지금은 약간 엔화랑도 영향이 있어서 일본의 지진이 나서 엔화가 급등하면 다시 또 지금 엔화 방향이 증시에 영향을 주는 상황이어가지고 이게 또 악재이자 조정 핑계로 작용될 수 있겠죠. 물론 이런 지진이 안 나야겠지만 그냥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말씀드립니다. 과거에 동일본 지진 2011년 3월 11일 날 터졌을 때의 미국 증시는 한 5% 정도 빠지고 바로 회복을 했습니다. 며칠 동안 빠졌다가 바로 회복할 정도로 그냥 영향이 미미하긴 했는데 참고로 넣어놨고요. 여러모로 요즘 일본이 아주 핫합니다. 이게 엔화도 날리고 지진 이런 이슈도 있고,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10월까지는 지금 이제 고변동 구간, 이게 계절성 요인인데 보시면 지금 급락했다가 회복 중인데 아무래도 보통 계절적으로 이 9월, 10월은 조금 11월 대선을 앞두고 안 그래도 불확실한 시기입니다. 지정학 이슈를 부각시킬 수도 있고 일본 금리 인상 이슈를 부각시킬 수도 있고 빅테크, 뭐 엔비디아 실적을 명분 삼아서 조정을 만들 수도 있고 급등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게 예민한 구간, 그래서 구독자분들도 스트레스가 많아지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막 이랬다 저랬다 하니까요. 하루에도 몇 번씩 막 마음이 바뀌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의 마음의 준비가 필요한 구간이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리포트도 보시면 지금 본질적으로 뭐 빅테크가 무너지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떤 기업의 실적과 무관하게 이런 혼란이 왔던 경우를 한 리포트에서 분석을 해왔는데 제가 리포트 카페에 올려둘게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10월까지 보통은 이렇게 포지션 청산이라고 하는 어려운 용어를 썼을 때 레버리지 이런 것들이 포지션 청산, 투기 청산 이런 것들이 일어났을 때 과거 어땠는지 보면 급락하고 나서 한두 달 정도는 왔다 갔다 이렇게 약간 횡보, 고변동을 보이다가 다시 회복을 했다. 그래서 지금 8월이니까 딱 9월, 10월 정도까지 좀 정리 좀 되고 마침 또 대선도 끝나고 11월부터 본격 올라가지 않겠냐라는 리포트도 하나 있습니다. 어디까지 의견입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 과거에 이런 지금과 같은 어떤 포지션, 막 레버리지, 투기, 청산으로 인한 투매가 벌어지면 패닉 셀이 나왔을 때 주가는 1, 2개월 이중바닥을 만들고 반등했는데 이게 일명 W자, 쌍바닥이라고도 하고요. 이 패턴을 답습할 가능성이 높다. 대선이라는 변수도 남아있다. 통상 대선 직전 9월에서 10월은 주가가 안 좋다.
요거는 우리 너무 많이 들어서 아시는 얘기죠. 근데 딱 이제 시점이 이제 오죠. 마침 지금 또 하필 트럼프랑 해리스 또 지지율도 비슷하게 되니까 이게 섣불리 결정하기 어렵죠. 지금 확실하게 결론을 내리기가 애매하죠. 증권사의 베이스 시나리오는 9, 10월까지는 주식의 어떤 뭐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고 그냥 계속 이런 우려들이 부각되면서 이렇게 W자형 바닥을 확인하는 흐름을 보일 것이다. 다시 이제 실적에 기반해서 딱딱 맞게 떨어지게 주가가 움직이는 정상 경로의 복귀는 일러도 11월 이후가 될 공산이 커 보인다 라고 이제 약간의 조금 신중론을 펼쳤고, 물론 근데 이제 예외가 있다. 가능성은 낮지만 만약에 이제 8월에 경제 지표가 갑자기 또 너무 좋게 나온다거나 그러면 이제 침체나 이런 이슈 싹 들어가는 거죠. 달러 강세, 엔화 약세 이러면 모든 이슈가 해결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혹은 일본 중앙은행이나 연준이 뭔가 또 생각보다 다르게 또 빠르게 변화를 가져가거나, 아니면 8월 28일에 예정돼 있는 엔비디아가 대규모 어닝 서프라이즈, 그냥 이런 모든 악재를 그냥 다 이렇게 씹어 먹어버릴 <laughs> 말 그대로 악재를 그냥 모두 무너뜨려 버릴 정도로 그냥 미친 서프라이즈를 내준다면 빠른 반응도 불가능하진 않다. 그런데 이제 이거는 가능성이 낮다라고는 일단 해놨습니다. 쉽게 생각해서 10월까지는 좀 노잼 기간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참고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리포트 한번 읽어보시라고 넣어놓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증시가 변동성이 커진다는 게 뭐냐면 위아래로 움직임이 커진다는 겁니다. 이게 일간 변동폭인데 확실히 변동성 커지는 거 느껴지시죠? 특히 반도체 하루에도 6%, 7%씩 오르고 내립니다. 이렇게 되면 제가 계속해서 무리한 레버리지, 방향성 베팅하다가 계좌 다 녹아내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겁니다. 나는 이번에 숏 베팅, 즉 나스닥 하락에 베팅할 거야 했다가 다음날 막 갑자기 나스닥이 급등해 있기도 하고 급락해 있기도 하면서 계좌가 녹아내리는 거예요. 나는 상승에 베팅할 거야 했는데 다음날 막 급락하고 그 다음날은 급등하고, 개미들의 심리를 정확하게 읽어가지고 마치 내 계좌를 보고 있는 것처럼 막 흔듭니다. 이런 것들 막 투기성 베팅을 안 해본 건 아니라서 얼마나 이게 스트레스 받고 잠 설치는 투자인지. 그래서 지금 같은 시기에 그런 거 하시면 진짜 위험하고, 나는 전설의 트레이더입니다 하시면 당연히 이거 다 이렇게 위아래로 막 투자해가지고 부자가 되실 수 있겠지만 쉽지 않죠. 그래서 올해 들어서 최대 변동성 구간이기 때문에 뭐 TQQQ, SQQQ, SOXX 같은 3배 레버리지 위아래 베팅하는 거 진짜 조심하시고, 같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밤에 잘 자려면 마음 편하게 안정적인 투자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고, 이렇게 트레이더나 투기 포지션을 가져가면 진짜 밤에 잠을 못 잡니다. 제가 미국 주식 처음 했을 때 저도 막 투기로 벌어보겠다고 밤잠을 설친 적이 하루도 이틀이 아닌데요. 진짜 눈 충혈되고 정신 피폐해지고 돈은 돈대로 날리고 시간은 시간대로 날리고 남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저는 이쪽을 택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인 경험담이었고 개인적으로는 마음 편한 투자가 최고더라. 우량주, 시장지수, 레버리지 안 하는 거, 무리한 B2 안 하시는 거 요거 지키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저도 물론 경제 이런 예측과 매크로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알고는 계셔야 되니까 같이 공부하면서 하고 있지만, 혼란스러울수록 매크로나 경제 전망보다는 좋은 기업 사는 데 집중하시는 게 어떨까 싶고 같이 저도 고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일본 뭐 유동성 불안, 경제 지표 쇼크, 대선 불확실, 지정학 이런 거 몇 달 뒤엔 기억도 못 하실 일일 겁니다. 작년에 지정학 이슈 뭐 있었는지 기억도 못 하실 수도 있고 일본이 금리 인상 했었나? 기억도 못 하실 겁니다, 정말. 그래서 좋은 기업들 시장 지수 조정장에 그냥 분할 매수한다, 마음 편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다만 10월 달까지는 좀 왔다 갔다 할 것 같다, 나의 그 마음을 흔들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계속 보여드리는데 하락장이나 조정장에서는 절세 계좌, 국내에 계신 분들은 ISA 계좌 적극 활용을 추천드리고, 미국에 계신 분들은 401k라고도 하잖아요. 401k 뭐 이런 것들 연금 계좌에다가 이제 워낙 미국은 제도가 더 잘 돼 있으니까 잘 이미 하고 계시겠지만 국내에 계신 분들 절세 계좌 적극 활용하셔가지고 연말 전에, 저는 10월 전에 절세 한도 채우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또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 건데 고점 대비 하락률 제가 보고 있는 주요 ETF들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에 상장돼 있는 미국 혹은 해외 투자 ETF입니다. 고점 대비 하락률 보시면 될 것 같고, 나스닥, 다우, 반도체, 비만 치료제, 유럽, 일본 등등이 있습니다. 뭐 더 많은데 대표적인 것들만 갖고 온 겁니다. 그래서 이 표 이제 주기적으로 제가 공유 드릴 것 같고 절세 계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 본 계좌는 ETF, S&P 500, 나스닥, 빅테크, 반도체 등등을 조정장에 우량주 매입으로 활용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가 매수, 현금 비중 유지는 필수일 것 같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저도 한 20에서 30은 지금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현금 비중. 정리 한번 해봤고요. 돌아오는 주도 지표들이 나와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막 침체 우려가 커지면서 물가에도 민감하게 움직이고 소매 판매에도 민감할 거고 미국의 대표 마트인 월마트 실적에도 민감할 거고 홈디포라고 하는 경기에 민감한 대표 소비재, 건자재, 인테리어 이런 것들을 파는 1등 기업 홈디포 실적에도 엄청 예민하게 반응을 좀 하는 장세가 이어질 것 같긴 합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8월 22일부터 24일에 연준의 잭슨홀 미팅 앞두고 좀 연준이 뭐라고 말할까라는 기대감도 있을 거고 8월 28일 엔비디아의 실적도 앞두고 계속 긴장하고 볼 것 같습니다. 투자자들이 엔비디아 이번에 서프라이즈도 나와주나 아니면 실망감이 나오나 요거에 따라서 또 반도체나 AI주들 변동성이 커지는 시즌이 이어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드디어 미국의 금리 인하 사이클이 이제 본격 다가오고 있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2022년 급격했던 금리 인상 이후에 가장 큰 금융시장의 변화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보통 이런 큰 변화가 있을 때마다 좋은 투자 기회가 찾아오곤 하는데요. 아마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은 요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을 다가오는데 어떤 주식에 어떻게 얼마만큼 투자하면 좋을까? 이런 고민들을 제가 올해 출시한 미국 주식 마스터 클래스에서 속 시원하게 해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 사이클에서는 어떤 주식들이 특히 유리한지, 또 제 실제 투자 사례를 담아서 금리 인하할 때, 금리가 하락 사이클 다가올 때 어떤 주식들을 어떤 비중으로 어떻게 확대하는지, 어떤 주식들을 반대로 축소하는지 이런 것들을 또 담아놓고 구독자분들께서 앞으로 평생 활용하실 수 있도록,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도록 하는 노하우와 방법을 제 강의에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특히 앞으로도 이런 감정이나 기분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투자가 아니라, 또 일회성에 그치는 투자법이 아니라 평생 계속해서 오래오래 미국 주식 투자하시면서 활용하실 수 있는 아주 실질적인 노하우들로만 제 강의에 담아놨으니까 관심 있으신 구독자분들은 제 영상 댓글 더보기에 링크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